와, 근데 섬이 예술이다. 저기 봐요. 신시모도가 세 개의 섬이 합쳐진 거래. 신도, 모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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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와.
이거 타는 거 아니야, 버스?
와, 이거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다.
걸어가?
신도.
야, 얘들아.
예?
설마 이거니? 설마 이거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우리?
맞다. 이걸 타고 간다고 했었어, 진짜. 어르신들 <laughs> 멀리 가시거나 할 때 좀 이제 편하게 가시려고 하는 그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걸 셋이 탄다고요?
어.
이거 2인용 아니에요?
승태 운전할래?
어.
아, 잠깐만, 내가 할게.
아니,
아, 너네 둘이 사이좋게 여기 타.
아니, 봐봐. 아니, 봐봐.
잠깐만, 잠깐만.
의자 이 사이즈를 봐라. 난 이 하나도 작다고.
아니, 그것도 안 되네. 그것도 안 되네.
그러니까 뒤에 앉으면 돼.
이거 셋이 타면 굴러가긴 해요.
효성아, 너 혼자 타기도 좁은 것 같아.
장이 낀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짧다.
작네.
아이, 둘이 짧다.
오르막길에서 안 올라가는 거 아닐까? <laughs>
이거 셋이 타는 거 맞아?
출발. 발출, 발출, 발출. 야, 좋다.
움직이긴 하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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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야, 근데 이 세 명 타도 나가네.
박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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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지.
안녕하세요.
아유, 세상에, 내
아, 안녕하세요.
박사지, 박사지.
엄마.
저 가갖고.
아,
팬이야, 팬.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해성이라고 합니다. 예.
아유, 우리
<laughs>
아유, 여기 동네 사람이 해안가 일하러 나온 거야.
아, 동네에서 하얀가 일하러.
여기 가다 보면 재래식당 있어.
조심하세요.
거기서 커피 먹고 가.
네, 어머니 건강하세요.
좋은 시간 돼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네. 건강하시고 우리 어머님들.
야, 근데 이 세 명 타도 나가네.
<laughs>
와.
근데 속도 빠르다.
그러게. 우와. 어.
바퀴 바람 빠진 거 아이가?
<laughs> 왜 앞에만 빠진 것 같아?
아니 이거 뭐냐고. 왜.
세 명이서요.
아씨, 형 앞에 봐요. 와, 씨.
장갑 껴.
안 나가는 거야.
아니, 갑자기 왜 속도가 느려지냐고.
아, 이게 오르막길 못 올라가나 봐.
설마 우리 밀어야 돼요?
야, 이거 지금 멈추는 것 같은데? 기름 없는 거, 아, 기름 아니고 이거 뭐라? 전기 이거 충전이 안 된 거 아니에요?
아, 이빠이 됐어요.
<laughs> 이빠이 됐어.
악셀에다 이빠이 됐어.
악셀에다 뭐야? 악셀에다 뭐냐?
악셀, 악셀 몰라?
악셀. 악셀. 우와, 야, 여기 봐.
너무 예쁘다 여기.
우와.
아, 좋다, 섬.
소나무 냄새. 와.
야, 진짜 이 자연의 이 냄새 너무 좋다.
그러게, 야, 뭐.
야. 튀기네.
야, 이게 뻘이네, 뻘.
이야호.
야, 다 있어. 아니, 그러니까 뭐 없는 게 없다, 야.
우와, 여기 좋다, 좋다. 아, 또 오르막길이네. <laughs>
안 나가는데. 내리라, 여기.
죄송해요.
<laughs>
야, 내리라. 완전 오르막길인데. <laughs> 기사님!
예.
이 차가 왜 이렇게 안 가요?
형님.
어?
미안하다.
뭐가?
형님이 먼저 말해, 형님이.
미안하다고?
미안해.
왜?
그냥 미안해.
먹는 거 없지?
먹는 건 있는데.
근데 셰프님이 없어요.
어?
셰프님이 없어요.
형님은 오늘 먹으러 온 거야. 먹방 찍으러 온 거고. 그 재료를 좀 우리가 구해야 될 것 같다.
어?
지금 여기 신시모도에서 가장 유명한 그 특산물이 있어. 단호박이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재료를 구하러 온 거라고.
찾아야 돼?
김 회장도 찾아야 돼요.
그분을 찾아야 돼.
나 지금 진짜 굶었는데.
서진이가 자꾸 형님 데리고 오자고.
아니, 형님 왜 내 탓을 해?
아니, 야, 너네 진짜 이거, 야, 내려줘.
아니, 못 내려요, 못 내려요. 여기서 내리면 형 배 있는 데까지 걸어가야 돼요.
야, 지금 너무 추워. 뭘 편하게 다녀. 야, 어디까지 가는 건데? 나 지금 진짜 굶었는데.